온자체 간자치를 무엇을 보아 안다 할고 물에 흘러가고 눈 속에 녹았으니 인생에 왔다 간 자치 한적만 남아있네.
송악산 아래는 안개 용수봉에 구준비대요. 상죽혀 맑은 물에 원앙선을 띄워놓고 밤중만 월색을 쫓아 완월장치. 산첩첩 천봉이로되 높고 낮음을 알건만은 창에 망망 말리로되 깊고 얕음을 알건만은 사람의 조석변이야 알 길 없네.
나비야 청산가자 호랑나비야 너도 가자. 가다가 날려 물려는 꽃속에서 자고 가지. 꽃에서 품에 접어거든 잎에서라도 쉬어가자.
청춘 홍하늘 자랑 말아라 덧없는 세월이 백발이 되노나.
세월이 가기는 흐르는 물같고 인생이 늙기는 바람결 같구나. 무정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장안의 호걸이 다 늙어가누나.
일본 재판이 얼마나 좋길래 꽃 같은 나를 두고 연락선 타느냐.
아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우리 님이 떠나가실 때 다시 오신 마시더니 어느 시절에 오시려나. 삼각산 높은 봉이 경지가 되면은 오시려나. 대동강 육지되어 행진이 다니면 오시려나. 뒷동산에 군방문신어 싹시 트면은 오시려나. 가마솥에 푹 삶은 개가 펑펑 지지면 오시려나. 평풍에 그린 닭이 두 날개를 툭툭 치며 꽃기어 울면 오시려나. 구자이우수 춘풍하루는 일년에 일차 오건만은 나를 버리고 떠나간 님은 어느 시절에 오시려나. 얼씨구나 지화자 좋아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섬섬옥수 불려잡고 만당성에 어제련 듯 저불일 시기하여 이별할 줄이라니. 이리 생각 저리 궁리 생각 끝엔 한숨일세. 얄미웃고 아쉬웃고 분하고도 그리워라. 아픈 가슴 움켜잡고 나만 혼자 공일세. 얼씨구나 지화자 좋아 아니 너지는 못하리라. 띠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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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띠리리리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한 송이 떨어진 꽃을 낙화친다고 서를 마라. 한번 피었다 치는 줄을 나도 번연히 알건만 모진 손으로 꺾어다가 시들기 전에 돼버리니 버린 것을 다 뛰거든 무심코 밟고 가니 금들라니 슬플 소냐. 숙명적인 운명이라면 너무도 아파서 못 살겠네. 얼씨구나 지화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청정은 상산 녹강중이요 고활은 단잔 명창록인데 저 딱한 나요 아래 꽃불만 도독여고 인력정 야심토록 귀뚜람 소리가 저량하다. 분노의 향기라고 옥류란 찬자는데 모든 타디 지새도록 누구에게 잡혀서 못 오시는 인리야 나를 생각하런지 나는 님 생각뿐이로다.
이,
덕수공방 홀로 누워 전전불매 장탄수시 남은 간장 낯성문들 얼씨구 절씨구 절씨구 희화내가 절씨구 태평성대가 여기구나.
아, 성대가 여기로다.